존경하는 24만 용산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발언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박길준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성장현 구청장님과 함께 구민을 위해 헌신을 다해 봉사하시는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비례대표 고진숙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제226회 용산구의회 임시회의 안건으로 상정된 행정위원회 안건인 서울특별시 용산구 공유재산관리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개정안에 대한 반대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토론에 앞서 용산 제주 휴양소 매입 관련 언론 보도와 모 방송국에서 방송된 내용을 일부 발췌, 인용하여 토론 내용에 포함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본 의원은 지난 2016년 6월 21일 용산구의회 제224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용산구 제주 가족 휴양소 매입을 위한 공유재산 관리계획 수시분안에 대한 반대 토론을 한 바 있습니다. 당시 반대 토론한 주요 내용은 1. 용산구 가족 휴양소 매입 및 매각 추진 현황에 관한 내용으로 매입과 리모델링 등에 총 51억 원을 들여 2010년에 개장한 양주 휴양소가 5년간 운영 후 2015년 12월 31일자로 운영을 중단하고 매각하고자 하였으나 팔리지 않고 28억 원에 유찰된 상태로 그대로 있다는 사실과 2. 제주 휴양소 매입 추진 현황 관련해서 양주 휴양소가 매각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상황에서 제주도 리조트 매입을 위한 건립 추진단은 2015년 12월에 이미 구성되어 매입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지적하였습니다. 본 의원도 2016년 4월 22일 구청장께서 말씀하셔서 처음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3. 제주 휴양소 매입 과정 및 절차에 대한 문제 제기에서는 첫째, 양주 가족 휴양소가 구민 이용률이 낮았다는 이유와 매년 1억 원 내외의 적자가 발생했다는 이유로 폐쇄 후 매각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주 가족 휴양소에 대한 운영 실패 결과 분석을 한 후에 차기 휴양소 건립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둘째, 주민 공청회를 개최하여 용산구 주민들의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쳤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용산구에서는 지난 5월 18일 구공유재산 심의회 심의를 끝내고 정작 구민 의견은 형식적인 설문조사만을 했습니다.
그것도 용산구에 거주하는 일반 주민을 대상으로 하지 않고 엄밀히 말하면 구청 업무에 협조적인 직능 단체를 대상으로 했다는 점입니다. 셋째, 매입하고자 하는 리조트가 2011년 당시 제181회 용산구의회 임시회 행정위원회에서 심사 보류되어 매입이 무산되었던 리조트와 동일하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5년이 지난 이 시점에 용산구가 왜 꼭 그 리조트를 매입해야 했는지 궁금해하는 많은 용산구민들에게 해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주요 방송국과 중앙일간지 등에 대대적으로 보도된 바가 있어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되었었고 그 물건이 경매 물건이었어 입찰 공고가 나지 않아 경매에 참여하지 못했고 그래서 매입이 무산되었다는 사실을 본 의원도 2011년 당시 용산구 행복드림 추진단에서 작성한 자료를 통해 그 자료를 찾아 읽고 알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조트 매입 후 구청에서 제시한 리조트 운영 및 활용 방안 관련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집행부는 관내 구민, 학교 및 교육청과 협력, 관련 업계와의 다자간 MOU를 체결하여 중국인 관광객 등의 시설 이용을 통한 수익 창출 최대화를 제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용산구청에서는 구민 복리 증진을 위한다는 이유로 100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 리조트를 매입해놓고 수익 사업을 하고자 하려는 것이었습니까? 라는 내용의 반대 토론을 했었습니다. 이번 제226회 임시회 행정위원회에 제출된 안건인 서울특별시 용산구 공유재산관리기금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기존 조례안 제4조 기금의 용도 제2호 조문인 공유재산 취득에 필요한 비용의 지출을 공유재산 보존, 유지, 관리에 필요한 시설비 및 부대비로 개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용산구 공유재산관리기금의 용도는 부동산을 매입하는 데만 사용하기로 되어 있어 현 조례안으로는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반대 토론을 하는 의원들은 리조트를 매입하게 해놓고 리모델링비는 쓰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내년도 사업 예산에 올려서 적법한 예산안 심의를 거쳐서 꼭 필요한 곳에 쓰라는 것입니다. 현재 부동산 매입에만 사용하기로 되어 있는 기금을 조례안을 바꿔서 쓸 만큼 시급한 안건인지 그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본 의원은 구민을 위해 써야져야 될 그 기금이 리조트 리모델링에 꼭 왜 지금 이 시점에 써야 되는지, 조례안까지 개정하면서 써야 되는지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집행부에서도 리모델링 등 시설 개선비는 2017년도 사업 예산에 반영할 예정이라고 의원들께 올 6월 1일 보고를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적법하게 예산안 심의를 받아 사용해야 할 그런 조례안까지 바꿔가며 사용을 해야 하는 시급성이 있는 것입니까? 이는 집행부가 구의회 의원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인 집행부 견제와 감시 기능을 경시한 처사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또한 구민에게 꼭 필요한 곳에 쓰여져야 될 이 기금을 구민 몇 분이 갈지도 모를 제주도에, 그것도 건물 부실로 인해 여기저기 누수된 흔적이 있고 지하실은 곰팡이가 피어있는 그런 곳을 매입하여 리모델링비로 쓰겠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대부분의 용산구 주민들은 알지도 못했던 기존 양주 가족 휴양소 매각을 진행 중인 상태에서 공청회 개최 등을 통한 구민 의견 수렴 절차 없이 지난 8월에 제주도 웰리조트를 75억 원에 매입했고 리모델링 등에 필요한 돈을 조례까지 바꿔가며 사용하겠다는 것이 진정으로 구민을 위한 복지란 말입니까? 5년 전에 48억 원에 매입하려다 무산됐던 바로 그 리조트를 그보다 훨씬 비싼 75억 원을 주고 얼마 전에 매입했다는 사실에 본 의원은 구민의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거둔 세금으로 지역 주민이 정말 필요로 하는 곳이 어딘지 고민해야 할 구청이 주민에게 실제로 혜택이 돌아가지도 않는 곳에 세금을 펑펑 쓰는 것은 잘못이라며 주민들은 세금 감시를 더 철저히 해야 한다고 지난 2011년 1월 어느 일간지 기사에 인터뷰한 용산구 주민의 이야기가 가슴에 와 닿습니다. 특히 해당 리조트는 누가 봐도 낡았고 등기부상 70억 원이 넘게 대출이 있었던 전형적인 부실 물건으로 용산구가 권리관계에 대해 내부적으로 받은 법률 자문에서도 해당 법무법인이 신탁계약의 내용을 전혀 알 수 없다고 우려를 표했던 물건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특히 토지는 권리관계가 더욱 복잡하여 10여 차례 가압류에 더해 2012년 10월 임의경매를 통한 유한회사에 매각되었고 11월에 지금의 웰리조트로 소유권이 이전되었었는데 특히 자금 압박에 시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본 의원은 이 전형적인 부실 물건인 그 리조트 매입에 왜 그렇게 집착했는지 다시 한번 집행부의 의도를 여쭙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본 의원의 일부분은 본 원고의 일부분은 방송 및 언론 보도 내용을 일부 인용 발췌하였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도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 방송국의 지난 8월 31일 저녁과 9월 1일 아침 뉴스에 방송된 내용을 참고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방송 시작 부분에서 진행자는 용산구에서 제주도에 낡은 리조트를 사서 구민 휴양소를 짓고 있는데 용산구에서는 원성이 자자하고 현지 부동산 업자들은 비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용산구 조례까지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사연인지 취재하였습니다. 라는 멘트로 방송을 시작하였습니다. 취재기자는 제주도에 있는 3층짜리 건물, 최근 용산구가 구민 휴양소를 만들겠다며 75억 원에 사들인 리조트입니다. 가까이 가보니 군데군데 녹이 슬어 있고 외벽 겉면이 뜯겨진 것도 있습니다. 내부는 벽지가 뜯겨져 있고 곳곳에 습기 찬 흔적이 뚜렷합니다. 이 때문에 리모델링과 건물 관리 등을 위해 17억 원 정도의 비용이 추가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제주 현지 부동산 업자는 인터뷰에서 저거 안 사, 아는 사람은 60억에 사면 모를까 다 리모델링 해야 해 라고 말하였고, 용산구 주민 인터뷰에서 인터뷰에 응한 어느 주민은 용산구에 돈이 남아도느냐, 얼마나 잘해놓을지 모르겠지만 가실 생각은 미쳤느냐, 안 간다 라며 손사래를 쳤고, 또 다른 용산 주민들은 법까지 바꿔가면서 한다는 것은 남용이다. 매입 후에는 얼마나 적자가 날 것인지 모르는 일이다 라고 인터뷰를 하였습니다. 구청 관계자는 공유재산은 부동산을 매입하는 데만 사용하기로 되어 있는데 리모델링을 할 경우 기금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조례안을 개정하고자 하는 것이다. 은행 이자가 1%대이므로 은행에만 넣어두기보다는 다변화된 복지 차원에서 자치구 최초로 제주도의 리조트를 마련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기자는 방송 말미에서 알고 보니 이 리조트는 2011년에 한 차례 사려다 무산된 적이 있었습니다. 5년 전에 이 리조트를 40여 원에 사려다 여론이 나빠 무산되었는데 두 배나 더 높은 가격을 주고 이 리조트를 사려는 것입니다. 용산구는 과거 경기도 양주에 52억을 투입하여 휴양소를 운영하다 지난해 말 운영을 중단한 적이 있으므로 용산구민들은 제주도 휴양소 때문에 혈세가 또 낭비되지 않을까 걱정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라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2011년 5월 제주 용산 연수원 매입 추진을 위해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구민들은 대체 취득하는 부동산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였으나 그 부동산은 사회복지나 문화체육시설 등의 구민복지 증진 목적으로 쓰이기를 바랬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용산구에는 작은 도서관들 외 제대로 된 구민도서관이 없어 지금 이 시간에도 구민들은 관악구나 동작구, 성동구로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며 도서관을 찾아 헤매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구립 어린이집이 모자라 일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들은 맘 놓고 아이를 맡길 곳이 없어 전전긍긍하고 있으며 단 두 곳밖에 없는 구립 노인 요양원에는 보호자들이 보호하기 힘든 치매 어르신 대기자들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장애인 체육시설 관련해서도 서울 시내 130여 곳에 이르는 장애인 체육시설이 아쉽게도 용산구에는 한 곳도 없습니다. 주차장 상황은 어떨까요? 용산구 각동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에는 몇 년씩 대기하는 주민들로 넘쳐나고 있지만 누군가가 이사를 가지 않는 한 어딘가에 불법 주차를 해야 하고 불법 주차로 인해 부과된 과태료는 고스란히 주민의 몫으로 돌아가고 있어 주민들은 2중 3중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요즘은 정부 정책도 top-down 방식이 아닌 상향식 정책을 펴는 것이 지방자치의 기본입니다. 그러나 용산구에서는 주민의 의견 수렴 절차 없이 제주도의 낡은 리조트를 매입해놓고 급기야 리모델링비를 빨리 쓰겠다고 조례안까지 개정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작 주민을 위한 복지라고 주장하면서도 주민의 의견을 무시한 행정이 미래도시라고 자청하는 용산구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24만 용산구민들이 집행부의 행정을 유심히 보고 계실 것입니다. 금천구의 경우 중장년층과 노년층의 인생 재설계를 돕는 가칭 어르신 복지센터를 건립한다는 기사를 최근 읽었습니다.
총 52억 원의 예산이 들어가는 이 사업비 중 27억 원은 지역의 기업에서 후원하고 나머지 사업비는 서울시의 지원을 받으며 구에서는 건립 부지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읽으며 본 의원은 과연 용산구민들이 원하는 진정한 구민복지는 무엇이며 구민을 위한 복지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두어야 하는 것인지 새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반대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